저 사실은 사실은 저 남자친구 있습니다.
대박 사건.
근데 좀 유명한 분이라 여러분도 말하면 다 아실 거예요.
누군가요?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like, but that can never.
오늘 무슨 촬영입니까?
짠.
이게 뭐예요?
복권 추첨.
복권?
네.
<laughs> 오빠 제가 좀 백수 생활이 길어서 그런 말 함부로 하네요. <laughs>
얼마 전에 우리 Q&A 해달라고 질문 뒤에다 붙였었잖아.
네네네.
그 영상 촬영하는 거 어때?
골라서?
네.
내가 랜덤으로 여기서 골라서?
네.
어, 스트레스 쌓이면 뭐 하세요? 그거.
아, 그거?
<laughs> 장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장난이에요. 저 요즘 <laughs> 스트레스 쌓이면 요즘 저는 운동을 합니다. 일단 끝나고. 다음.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오래 지켜봐왔는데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으신 것 같아요. 연애를 안 하시는 건지 비밀 연애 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거 진짜 말해도 돼요?
아, 네.
말을 진짜 솔직하게 해도 돼요?
진짜 솔직하게 말해야 돼.
솔직하게? 사실은 저 남자친구 있습니다.
대박 사건.
근데 좀 유명한 분이라 여러분도 말하면 다 아실 거예요. 성은 음이고요. 이름은 악, 음, 아, 기비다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고 어, 제가 활동하면서 남자친구 있냐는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는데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고 시간이 없어서 연애도 못한 것도 있어서 지금은 남자친구가 없습니다. 없는데 생각을 해보면 남자친구가 제가 만약에 나중에 생겨도 남자친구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응? 없어요 라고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없고 제가 만약에 결혼할 마음이 생긴다면 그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 디제이 수라가 좋다, 평범한 수라가 좋다. 피디님은 누가 좋으신가요?
저요?
네.
전 둘 다 안 좋아해요.
<laughs> 둘 다 같은 애예요. 같은 애인데 제가 디제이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어, 너는 디제이로 데뷔하면서 뭔가 멍청해진 것 같아, 이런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제가 왜 그러냐면은 어, 제가 살면서 가져본 직업 중에 디제이가 가장 힘들고 막 매일매일 열심히 해야 되는 직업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 다른 사람들에는 다 힘을 빼고 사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막 기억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막 별명이 메모리였고 막 정말 야무지고 막, 막 이런 거 저런 거 잘한다고 막 그랬었는데 디제이로 데뷔하고 나서는 항상 조금 약간 일상을 멍하게 사는 것 같아요. 멍, 멍.
멍.
근데 이게 밤낮이 바뀌어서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늘 조금 피곤하고. 근데 만약에 나 디제이 수라랑 평범한 수라 둘 중에 굳이 고르자면 평범한 수라가 좀 더 인간적이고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디제이 수라도 예뻐해 주시고 평범한 수라도 예뻐해 주세요. <laughs> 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laughs> 장난. 화장실에 가서 물론 약간 얼굴이 얼마나 부었나 확인도 하고 세수도 하고 뭐 수영 <laughs> 얼굴. <laughs> 팬들을 부르는 애칭이 정해졌다 들었는데 어떻게 정해졌는지 궁금해요. 애칭은 뚫랑이입니다. 뚫랑이. 뚫랑이가 어떤 뜻이냐면은 어, 제 별명이 뚫입니다. 수라, 뚜라, 뚫 이렇게 해서 뚫랑, 뚫이 됐는데 어, 팬 여러분께서 직접 뚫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뭐 이런 거나 뚫 사랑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뚫랑이, 뚫랑이라고 정해졌고 어, 팬 여러분께서 직접 지어가지고 여러 개를 막 투표를 해주셔가지고 직접 지어진 예, 애칭이에요. 제가 앞으로 뚫랑이, 뚫랑이들이라고 많이 많이 불러드릴게요. 뚫랑이 할 사람.
저요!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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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남자 얼굴 대 성격.
저 알아요.
어, 뭐죠? 정답! 네, 말씀하시죠.
얼굴, 얼죽.
<laughs> 얼굴. 사실은 아무리 얼굴이 잘생겨도 성격이 안 맞으면 오래 못 만나.
에.
<laughs> 정말로. 아무리 잘생겨도 성격이 저랑 안 맞으면 오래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결론은 성격이 맞아야 얼굴도 보고 뭐 나이도 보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성격입니다. 확실해요, 이거는. 나쁜 남자 완전 싫어요, 저. 진짜 착한 남자 좋아해요. 저 진짜 약간 엄청 자상하고 다정한 남자 너무너무 좋아. 잘생기고 <laughs> 다정한. 그리고 이건 좀 특이한 건데 아기를 좋아하는 남자를 좋아해요. 아기를 예뻐하는 모습 보면 뭔가 약간 설레요. 잘생기지 않아도 됩니다. 연상 대 연하. 이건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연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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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상! 아니야, 왜 연하라고 얘기했지? 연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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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합니다. 연하? <laughs> 둘 다? 자, 나중에 결혼한다면 아이는 몇 명 낳고 싶으세요? 제가 삼남매거든요. 좀 많으면 많을수록 좋더라고요. 약간 부모님들에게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아이들이 성격만 나를 닮지 않는다면 한 세 명 정도? 수라에 관한 소문들 중에 가장 황당했던 소문은? 황당했던 소문?
있어, 있어.
뭐?
동료 남자 디제이들이랑 연애를 한다.
네. 음, 아, 근데 그런 얘기들은 저 이미 남자 디제이 한 세네 명 갈아치웠던데. 저는 친한 디제이가 거의 없어요, 디제이분들이. 근데 왜 그러면 이렇게 생기는지. 아, 그리고 하나 옛날에 들은 게 디제잉 중에 술 마시고 취해서 뭐 막 기계를 부셨다? 막 이런. 아, 근데 그거는 화도 안 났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말이 안 되는데 그거를 믿는 분들이 계셨더라고요.
기계 자주 부시잖아.
기계는 자주 부 <laughs> 여러분, 제가 막 힘이 세거나 이렇게 술에 취했거나 그런 게 아니고 기계가 좀 자주 이렇게 뽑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술 마시면서 디제잉을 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조금 실수할까 봐. 일단 끝나고.
디제이라는 직업이 겉보기엔 굉장히 화려해 보이는데 라이브 하실 때 보면 평소 제 친구처럼 굉장히 친근해요. 가끔 화려한 직업 때문에 성격을 오해받지는 않으신가요? 화려한 직업 때문에 오해받는다기보다는 굉장히 막 에너지틱하고 약간 대중들 앞에 서야 되는 직업이고, 그리고 항상 약간 저는 좀 밝은 이미지인 것 같아서 뭐 이거는 누구나 어떤 직업이든 그렇겠지만 저도 약간 사람인지라 막 엄청 힘들고 우울하고 속상하거나 이럴 때는 그렇게 막, 막 에너지틱하게 그리고 막 밝게 웃으면서 하기가 약간, 약간 벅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늘 밝지만은 않다는 거? 좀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제가 디제잉을 하다가 터득한 게 있어요. 늘 밝을 수 있는 방법. 입술 안쪽 여기 살을 아래 위 위로 이렇게 세게 깨물면은 절대 입꼬리가 안 내려가더라고요. 해보세요. 안 내려가죠? 너무 힘들 때나 막 견디기 어려울 때는 그렇게 조금 <laughs> 그렇게 했던 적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럼 막 집에 가면 이렇게 막 피도 막 나 있고. 근데 뭐 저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모두 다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자 디제이로서 사는 건 어떤 힘든 점이 있나요? 아무래도 좀 <clears throat> 제가 주로 일하는 곳이 클럽이다 보니까 좀 쉽게 좀 터치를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 한 번은 이렇게 막 지나가다가는 처음에는 막 이렇게 손목 잡고 끌기도 하고 막 이렇게 그냥 목덜미 잡혀서 잡혀간 적도 있고, 나중에는 좀 일부러 지나가는 걸 보고 일부러 약간 몸을 막 다 만지신다든지 그런 분들도 있어서 그게 조금 속상했던 것 같아요. 여자 디제이여서를 떠나서 직접 믹싱을 하지 않고 믹스 세트을 틀어놓고 디제잉 하는 척을 한다, 춤만 춘다, 이런 말들이 정말 오랫동안 되게 많았었는데 저는 저를 포함해서 믹싱을 하지 않은 분들을 본 적은 없어요. 제가 막 음악을 잘한다 뭐 이런 게 아니, 이런 건 아니고 그래 본 적도 없고 그런 걸 본 적도 없는데 왜 그렇게 그런 선입견들을 가지고 계신 건지, 유독 여자 디제이 분들한테 그런 말들이 좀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런 구설수들이 좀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거는 저를 포함한 어떤 디제이 분들도 그렇게 페이크로 믹싱을 하는 척하는 분들은 없었을, 없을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제일 속상하고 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이런 편견은 저를 포함한 어떤 디제이 분들에게도 갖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 년 뒤에 수라에게 하고 싶은 말은? 십 년 뒤면 서른 살이네요. <laughs> 그때쯤이면 뭐 수라 잘 버텼다. <laughs> 아, 지금은 내가 있기에 지금의 너가 있는 거야. 알고 있지? 늘 지금의 나에게 감사하고 살렴. <laughs> 그리고 주식은 하지 말고. <laughs> 마지막인가요? 마지막이니까 신중하게.
부모님이 이 직업을 어떻게 허락해 주셨나요?
아, 진짜 궁금해.
진짜 궁금해요?
나도 궁금해. 이게 지금 이제 약간 디제이란 직업 자체가 약간 새로운 직업처럼 부상하고 있잖아.
네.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른 이제 꿈을 마- 갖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
음.
수라의 부모님이 허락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준다면.
음. 맞아. 사실 저도 전 너무 하고 싶은데 부모님이 허락을 안 해주셔가지고 고민이에요 하는 그런 댓글들을 되게 많이 읽었었어요. 근데 어, 사, 제 얘기를 먼저 하자면 부모님이 클럽 디제이라는 것을 잘 모르셨어요. 디제이라고 하니까 아, 라디오에서 <laughs> 책 읽어주는 거, <laughs> 라디오에서 사연 읽어주는 거 뭐 이런 걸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클럽에서 사람들 앞에서 음악을 트는 직업이야 라고 하셨는데 했, 했는데 처음에 너무 이해를 못 해주셨었어요. 그리고 근데 주변에서 저희 남매들이 말렸어요. 너 무슨 여자가 그런 데서 일을 하, 하려고 하냐. 너 분명히 약간 안 좋은 쪽으로 내가 변할 것이다. 반대가 남매들은 오히려 굉장히 심했고 부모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저를 믿, 믿어주셨어요. 그냥 수라니까, 수라가 하고 싶은 거니까 수라 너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절대 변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으셔가지고 무조건적으로 저를 믿어주셨어요. 너무 힘들거나 막 진짜 지쳐서 쓰러질 것 같을 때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부모님은 나, 나 하나만 바라보면서 그냥 지지해주셨는데 그 믿음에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더 뭔가 바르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다짐들을 하게 됐고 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다짐들이 됐었던 것 같아요. 어린 친구들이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저한테 말을 했을 때 저도 사실 고민이 엄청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정말로 나는 이게 너무너무 좋아. 나 정말 음악 트는 직업, 유흥 문화가 좋은 게 아닌 사람들과 어울려서 같이 음악을 틀고 소통하고 하는 이 디제이라는 직업이 너무 좋아 라고 정말 본인도 확신을 한다면은 부모님한테 본인의 열정을 먼저 보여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작은 거, 예를 들어서 정말 내가 연습하는 영상 먼저 보여주고 내가 이걸로 인해 얼마나 행복감을 느끼는지, 얼마나 내가 이걸 간절하게 하고 싶은지 먼저 보여주셔야 부모님도 그런, 그런 선입견들이나 편견들을 조금 버리고 조금 더 어, 내가 사랑하는 딸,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 하고 싶은 직업에 대해 조금 더 집중을 하실 수 있게 조금 더 그렇게 간절함을 더 먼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Q and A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하셨던 점들이 조금 해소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앞으로 수라월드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똘랑이들이 저한테 해줬으면 하는 컨텐츠들 많이 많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더 많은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라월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다음에 만나요. 똘랑이들 똘랑이. 그리고 뭐 끝나고 우리 이거랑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예! <laughs>